자, 여러분들, 어, 드디어 구독자 만 명 어, 달성했습니다. 지금 화면 위쪽에 보시면은 만 두 명이 돼 있는데, 어, 만 두 명 달성했고요. 어, 이제 설날 이벤트하고 이제 겹쳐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지금 이벤트 상품은, 어, 오십오 제 무기, 어, 프로토급 포함해서 오십오 제 무기를 한 다섯 자루 정도 준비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, 어, 펫 같은 거는 제가 이제 참여자 봐서 좀 더 드릴게요. 어, 그거는 이제 가서 이제 좀 정하는 걸로 하고, 확정적으로 결정이 된 거는 무기 다섯 개하고 이제 옷 종류, 길리슈트나 뭐 이런 거 다섯 분한테 또 드리고요.
펭귄, 공연김님 구독 감사합니다.
총 열 분 그렇게 해서, 그렇게 해서 열 분하고 이제 서버가 다른데 참여를 못 하시는 분들 많았었잖아요. 그분들을 위해서, 어, 구글 기프트 카드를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삼만 원짜리로 준비를 할 생각이고, 몇 장이 될지는 좀 참여자를 보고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많이는 못 드리고 한 두세 분 정도 드릴 것 같거든요. 어, 많이 드리면 세 분 정도? 어, 그 정도 될 것 같으니까 너무 참여자가 없으면 한 분밖에 못 드릴 것 같고, 어, 좀 그거는 이해를 해주시고요. 어, 일단 알파 서버 아니신 분들도 참여는 가능하니까 많이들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기프트카드나 이제 뭐 이벤트 상품뿐만 아니라 좋은 이벤트 영상, 그리고 팁 영상, 듀랑고에 관련된 거 그런 거 많이 올라가니까, 어, 참여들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